안녕하세요. 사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시니어를 위한 컨텐츠를 제작하는 시니에이아이입니다. 오늘은 철학자를 모시고 AI 시대에 인간답게 늙는 법에 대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에이아이가 대체할 수 없는 인간의 영역. 세상이 너무 빨라졌습니다. 버튼 하나로 글을 쓰고 영상이 만들어지고 그림이 완성됩니다. 누군가는 에이아이가 사람을 대체할 거야 라고 말합니다. 하지만 저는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. 정말 에이아이가 인간다움까지 대신할 수 있을까요?
기술은 속도를 주하지만 인간은 깊이를 만든다. 에이아이는 엄청난 속도로 학습하고 정보를 정확히 분석합니다. 하지만 깊은 감정의 결, 관계의 온기, 후회와 그리움의 시간은 인간만의 영역입니다. 기계는 기억할 수 있어도 그리워할 수는 없습니다. 데이터는 복제할 수 있어도 추억을 만들 수는 없습니다. 우리가 살아온 세월 속에는 속도가 아닌 깊이, 효율이 아닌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. 그래서 나이 든다는 것은 단순히 늙어가는 게 아니라 깊어지는 일입니다. 늙어간다는 건 쓸모를 잃는 게 아니라 가치를 더하는 과정. 많은 분들이 은퇴 후 이렇게 말합니다.
이젠 쓸모가 없어진 것 같아요.
하지만 그건 세상이 속도로 인간을 평가하기 때문이지 우리의 가치가 사라졌기 때문이 아닙니다. 젊은 시절엔 결과로 평가받지만 나이 들어서는 시선과 태도로 기억됩니다. 말 한마디, 표정 하나, 조용한 배려. 이 모든 건 에이아이가 모방할 수 없는 인간의 언어입니다. 나이 들면 퇴화가 아니라 존재의 언어가 깊어지는 시기입니다. 에이아이는 늙지 않는다. 그러나 인간은 성장한다. 기계는 늘 완벽하고 늙지 않습니다. 하지만 그건 동시에 변화하지 않는다는 뜻이기도 합니다. 반면 인간은 실수하고 후회하고 깨닫습니다. 이 반복 속에서 조금씩 성장하고 성숙합니다. 그래서 인간의 시간은 손실이 아니라 깊어지는 과정입니다. 철학자 한나 아렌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
인간은 생각함으로써 인간이 된다.
에이아이가 아무리 똑똑해도 생각의 주체가 될 수는 없습니다. 우리는 여전히 스스로 생각하고 선택하며 살아가는 존재입니다. AI 시대를 살아가는 시니어에게 필요한 건 기술을 두려워하기보다 자기 자신을 잃지 않는 힘입니다. 느리게 걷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기, 새로운 기술을 배워도 인간의 감정을 잊지 않기, 남보다 앞서려 하기보다 함께 가려는 마음 지키기. 늙어간다는 것은 더 이상 경쟁하지 않아도 되는 자유를 얻는 일입니다. AI 시대의 진짜 지혜는 빠름이 아니라 깊음에서 피어납니다.